팔타원 종사님이 계시죠? 팔타원 종사님이 처음에 총무를 찾아와서 대종사님을 뵙고 여러 가지 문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팔타원 종사님은 춘원 이광수 씨와 아주 극친한 사이예요. 이광수 씨는 불교에 대해서 조예가 깊은 양반입니다. 원효라는 소설을 지었는데 그 소설을 대종사님께서 읽으시고 초견성을 한 사람이다 이렇게 인가를 하셨어요. 초견성을 한 사람이다. 그만치 불교에 대해서 잘 아는 양반이 이광수 씨. 예, 팔타원이 서울에 가서 이광수 씨한테 이번에 가서 무엇을 질문할까요? 가서 물어요. 그래서 거기서 배워가지고 와서 대종사님께 그대로 여쭈어요. 대종사님은 팔타원이 지금 마음속에 무엇을 의심하고 있는가 많이 들여다보고 계시니까 거기에 맞춰서 답을 해주세요. 그러면 또 서울에 가서 또 배워가지고 와서 또 문답을 해요. 이러기를 다섯 번 하고 나서야 불법연구에 입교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제자들하고 문답을 해서 설법을 해가지고 그래서 제자를 만드신 어른이 대종사님이십니다. 저는 총부의 군내에 살았다고는 이 점 때문에 교도님들이 저를 무조건 모범생으로 간주를 했습니다. 저를 아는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이나 총부 안에 살고 있으니까 얼마나 모범적인 교육을 받았겠냐 해서 저는 아주 모범생으로 인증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면례 문제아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문제아가 집안이 부자예요. 부잣집 아들이 문제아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총부 가까이 살게 하면은 그 감화를 받아서 좀 나아질까 해가지고 지금 총부 사무실에 있는 자리에 집을 새로 한 채 지어가지고 거기에서 그 아이와 어머니 두 분이 같이 살게 됐습니다. 그 어머니가 생각할 때 총부 군내에 살고 있는 모범생인 저하고 친구를 맺어주면 혹 나아질까 해서 저를 초대를 해가지고 저녁밥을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고사다말하고 그날 밤에 한 시쯤 되니까 막 광란이 일어났어요. 광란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오전 한 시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할머니가 대종사님 문안 여쭈러 가서 또 그것을 보고를 했어요. 어젯밤에 팔로가 새벽 한 시에 집에 돌아왔다고 보고를 하니까 대종사님께서 즉시 어디로 해서 돌아왔느냐? 그때 초부는 뱅 둘러서 철조망을 해놨어요. 어디로 해서 들어왔느냐? 하고 조사를 시켜서 그때 제가 들어온 데가 산업부 외양간 있는 거기에 말뚝 하나를 뽑아서 돌돌 말아가지고 그가 터져 있었어요. 그래서 왔는데 즉시 그것을 수리를 시키셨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도적을 맞으면 자기가 재산상 손해가 나는 건 말할 것도 없지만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도적질을 할 수 있는 틈을 보여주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만든 그 일과가 더 무서운 것이다 하셔서 도적 단속은 철저하게 하셨습니다. 도적한테 도적질을 마음을 일으킨다든지 또는 도적질을 틈을 주어가지고 도적질을 시킨다고 한다든지 이것은 큰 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누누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매정 때에도 식목일이 있었습니다. 사월 오일 날짜도 같아요. 제가 보통학교 이 학년 때인데 전교생에게 요만한 느티나무 하나씩을 주었습니다. 집에 가서 심으라고 느티나무를 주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것을 갖다가 집에다 심었습니다. 그런데 대종사님께서 그 느티나무를 총부 구내에다가 심었으면 생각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러면 저희 어머니 불러가지고 너희 집에 있는 그 느티나무 이리 옮겨 심어라 한 말씀 하시면 어머니는 굉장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바로 옮겨 심었을 텐데 대종사님은 그러시지를 않았습니다. 저를 부르셨어요. 저를 부르셔가지고 너희 집에 있는 그 느티나무 너희 집에다 두면 너희 식구밖에는 안 봐. 그러나 총무 군회로 옮기면 총무 군회를 찾아오는 모든 교도들이 다 보니까 그 어느 쪽이 좋겠냐? 저를 설득을 하셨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 어린 것한테 제가 뺏긴 것처럼 섭섭 생각을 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 싶어서 대종사님께서는 저를 부르셔서 설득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어린이에 대해서 특별한 조심을 하신 것이 대종사님이십니다. 이래서 전국 투대회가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소가 모여들었어요. 그때 부산에서 산더미 같은 소 두 마리가 왔습니다. 총부에서도 총부 산업부의 소가 그 대회에 참가를 했어요. 소시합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두 마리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서로 밀고 당기고 하다가 밀려서 도망을 가면 이기는 것입니다. 도망을 가야 이겨요. 그런데 총부소는 딱 붙었는데 힘은 약하니까 뒤로 밀리면서도 끝까지 도망을 안 가고 울타리까지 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부산 소임자가 우리가 이겼다 하고 주장했는데 본부석에서는 아니다. 아직 도망을 안 갔으니까 승부가 안 났다 하고 주장하니까 부산 소임자들이 화가 나가지고 우리는 기권한다 하고 가버리면서 불법연구의 소를 감초해서 그냥 두게 해서는 안 된다. 을조로 돌려야지 그냥 하는 건 우리가 인정 못한다 하고 갔어요. 그래서 총부소가 을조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비록 미물일망정 불법연구의 식구가 우승을 했다 해가지고 총부 식구들이 대단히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 일에는 택시가 일곱 대가 있었는데 일곱 대 전체를 대절을 해가지고 총부 식구들이 타고는 이리 시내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저도 거기에 타고 있었고 대종사님께서도 타고 같이 도셨습니다. 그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뒤에 어떤 교도님이 대종사님을 찾아뵙고 점잖은 어르신께서 어떻게 그런 데를 다 참석하십니까? 하고 여쭸어요.
다음에 대종사님께서 선방에 나오가, 나오셔가지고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래, 내가 조천자나 차천자처럼 용상에나 앉아서 대우나 받고 있어야 옳으냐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정읍의 조철제라는 사람은 태극도라는 종교를 만들었고, 차결석이라는, 차경석이라는 사람은 보천교라는 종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천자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조천자, 차천자가 됐는데, 나중에 일제한테서 너희들이 뭔 천자냐? 불경죄에 몰아가지고 징역을 살고 나왔어요. 그 두 천자처럼 대종사님도 그렇게 해야 옳으냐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에 대종사님의 민주사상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일반 교도들과 똑같은, 요새는 눈높이라는 말을 잘 씁니다만은 똑같은 위치에 서가지고 같이 기뻐하시고 같이 슬퍼하시고 하는 것이 대종사님이셨습니다. 원불교처럼 회의가 많은데도 별로 없습니다. 교정원에는 교정원 원회가 있죠. 산업부는 밤마다 회의를 해가지고 내일 자기가 할 일을 다 협의해서 결정합니다. 교당에는 교당교회가 있죠. 교구에는 교구교회, 중앙에는 중앙교회가 있죠. 각가지 회의가 있고, 더군다나 특신급식회문 제일조는 공중사를 단독히 처리하지 말라는 말씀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대종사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다 하는 위치에서 교도를 대하셨고, 모든 결정을 회의를 통해서 중의에 의해서 결정하시는 그런 어른이셨습니다. 할머니가 대종사님께 가서 팔로는 장차 커서 무엇이 되겠습니까? 하고 물으셨어요. 제가 어릴 때 불명이 팔로입니다. 팔로는 장차 커서 무엇이 되겠습니까? 하고 여쭈었어요. 그게 대종사님께서 안살림을 맡기면 잘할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을 쭉 보면은 교감을 십구 년간 했습니다. 교감을 십구 년. 교감이 무엇입니까? 교장에서 학교 안살림하는 거예요.
전문대학 학장으로 가가지고는 그건 법적으로는 분명히 기관장인데 원광대학교에는 총장님 밑에 있는 학장이었습니다. 저 그래도 역시 이인자였어요. 제가 제대로 된 기관장 해보기는 마지막 사 년밖에 없습니다. 그때까지 계속 제이인자의 자리에 있어서 안살림을 해왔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어린 저를 보시고 장차 커서 안살림을 맡기면 잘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들어맞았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제가 일곱 살 때 그 농촌에서는 쥐불놀이라는 게 있습니다. 쥐불놀이라는 게 있어서 논두렁 밭두렁에다 불을 질러가지고 그 땅속에 숨어있는 벌레들을 다 죽이는데, 그걸 보고 우리도 한번 불놀이를 해보자 하고 세 사람이 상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무 식당에 있는 법운관 자리가 그때는 그렇게 깊이 판 것이 아니라 언덕으로 되어 있어요. 거기에 산업부 집벼누리 한 오백 무슬 싸놓은 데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남쪽은 따뜻하더니 겨울철에 아주 지내기가 좋았어요. 거기에 건불을 긁어다 모아놓고 거기에다 불을 질렀습니다. 그래서 따뜻하고 좋다고 불을 쬐고 있는데 느닷없이 바람이 휙 불더니 건불을 날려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불 붙은 그 집변, 집 거풀이, 집 건풀이 집변들에 올라붙어 버렸어요. 불이 나버렸습니다. 암만 참으려고 해도 이빨이 다 딱딱딱딱딱. 다음날 공회당에서 재판이 벌어졌습니다.